참고를 좀 하시고 육 장 제가 세 절만 먼저 읽을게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돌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이게 잘 안 보여요? 돌이라고 읽었네요. 둘로네, 둘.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며, 아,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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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창화하는 자의 소리로 인하여 온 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집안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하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의 신앙을 배웠음이로다. 때에 그 스랍들의 하나가 화저로 단에서 취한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가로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때 <clears throat> 그때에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이 둔하여 하며 둔하게 하며 그 귀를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리, 하리, 하라. 염려컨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다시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내가 가로되 주여 어느 때까지이니이까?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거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가 전폐하게 되며 사람들이 여호와께 멀리 옮기어서 이 땅 가운데 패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오히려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삼킨 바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아멘.
아멘.
음. 아, 다 읽으셨어요?
네.
네. 어, 지난주에 이, 이사야서 일 장에서부터 오 장까지 쭉 했는데, 일 장의 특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잖아요. 예, 죄악이 관영한 거예요. 항상 보면은 노아 때도 그렇고요. 그 역사가 이렇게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으로 인도하는 모든 여정이 있잖아요. 전부 다 죄악이 관영합니다. 음, 결국은 어디로 가지고 가냐? 멸망을 시켜버립니다. 멸망. 예? 그러니까 성경은 전체가 다 예언, 예, 심판, 예, 구원. 요 세 가지만 정확하게 이해하면 돼요. 성경 전체가 다 이해가 돼버린다니까요. 뭐 구절이 어떻고 저떻고 나는 어떻게 생각한다, 꼭 이걸 알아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것에서 제발 벗어나 버려야 돼. 예. 어떻게 생각하든 관계없어요. 이렇게 생각하든, 아니요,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본인 기준에서 거기까지만 이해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근데 그건 너는 그게 잘못됐어, 그거 틀렸어, 꼭 그렇게 하면 안 돼, 꼭 이렇게 알아야 돼, 이런 기준을 벗어나 버려야 된다니까요. 그게 사람의 생각이에요. 사람의, 사람의 생각은 뭐냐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 그게 사람의 생각이에요. 그죠? 기준을 버려, 벗, 벗어나 버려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매주 교제하는 내용이 기준, 의식, 나의 육의 의식을 벗어나 버리라는 건 뭐냐면 내 생각이 없어져 버려야 되는 거야. 예, 성경에서 뭘 말하고 있는지, 예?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이 뭔지만 우리가 이해하면 돼. 그걸 내가 진리로, 안식으로, 쉼으로, 자유로 깨닫고 내가, 예? 평강을 누리면 그게 끝나는 거야. 그걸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가 그거예요. 뭘 하나님이 헌금을 받아. 아유, 뭐 가을 되면은 막 호박같이 갖다가 강대상에다 갖다 놓더만. 하나님 뭐 호박 잡수시나? 하나님은 뭐 붓기가 있나? 아이, 나 참 아주 <laughs> 아니 해도 해도 너무해. 도저히.
오죽하면 그러고.
오죽하면 그래? 그거 있잖아요. 그 라헬이 그 야곱하고 아브라함 집을 탈출해서 나올 때 라헬이 그 품속에다 꼬불 쳐가지고 나온 드라빔이라는 게 있죠. 드라빔이 그 뭐, 뭐 어떻게 생긴지 혹시 아세요? 드라빔이 오늘날 저기 저 성모 마리아상 같이 생겼어요. 실제로 본 것이. 응. 모가지가 잘리고 없어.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지금도 이게 캐릭터라 그래가지고 무슨 열쇠 고리에다가 뭘 이렇게 자꾸 뭘 장식물을 이렇게 달잖아요. 목에 장식물을 이렇게 달고 다녀야 되는 목걸이 또는 귀걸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종의 상징이에요. 종, 종. 예?
자기를 보호해준다고.
예, 자기를 보호해주는 그게 이제 무슨 신처럼 생각하는 거든. 예? 저 어디서 하면은 이제 그게 이제 저 부조, 부조. 예? 이해하시죠?
네.
아유, 저 뭐 차를 그냥 무슨 제네시스 그런 거면 일억 넘나? 하여튼 뭐 좋은 차 사놓고 있잖아요. 사무실에서요, 돼지머리 놓고, 에? 그 실타래 걸어놓고 또 저, 저 어디 또 이제 코, 콧뚜레 소 이렇게 뭐 하는 그 저 콧뚜레 하고 북어 대가리 막 걸어놓고 뭐 걸어놓고 자꾸 하는 거, 그게 복을 가져다 준다? 아, 넘어가요. 이거 한도 끝도 없어요. 예? 예, 그게, 그, 그게, 그게 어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의 죄악이 이렇게 관영해 가지고 요거 이제 불신앙이거든. 불신앙. 그러면 신앙은 뭐고 불신앙은 뭐예요? 신앙은 뭐냐면 신앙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야. 그죠? 예? 하나님을 정성을 들여서 이게 잘 모시는 거예요. 그죠? 오늘날 이게, 이게 신앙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절대자를 신봉하는 걸 신앙이라 그러거든요. 그죠? 절대자를 신봉하면서 내 행위를 잘 다스려서 그 절대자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걸 신앙이라고 그러죠. 맞죠? 그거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저도 사십 년 했으니까 적게 했다고는 못하죠. 저보다 더 많이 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넘어가야 돼요. 네? 넘어가요. 저, 저, 저는 그것도 세 발의 피요. 저는. 더 훌륭한 분들이 여기 계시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 불신앙은 뭐예요? 이 정성을 드리라는 거예요? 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드리지 말라는 거야. 하나님이 얼마나 변화무쌍하시냐면 있잖아요. 사람이 그 변덕스러운 사람 싫어하죠? 그죠? 변덕스럽고 왔다 갔다 하고 뭐, 예? 뭐 그런 사람 싫어하죠? 하나님은요, 사람보다 더 변덕스러워요. 아, 솔직히 깨놓고 얘기하면 그래요.
맞아, 맞아. 생각 더변도
예? 무엇을 따르라 그랬다가 또 지킨다 그랬다가 살린다 그랬다가 또 버리라 그랬다가 지키라 그랬다가, 아유, 말도 못해. 그러니까 이 성경을요, 조금만 어디 한쪽만 잘못 이해하면은 이게 걸려 넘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여기에도 이게 있다는 거예요. 나는 이걸 봤다는 거야. 거기에 빠져가지고 못 나오는 거야.
못 나와, 못 나와.
이게, 이게 복잡해가지고. 나는 확실히 이걸 보고 깨달았다는 거야. 야, 미치는 거야, 그게.
어, 써있대.
여기 말씀을 보려는 거야. 너는 이 말씀을 못 봐서 그렇지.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나타난 세계를 있잖아요. 나타난 세계는 하나의 모형이라는 거야. 그죠? 그림자라는 거야. 어? 요거 형상이라는 거야. 이게 다 멸망해야 될 거야. 어? 멸망? 멸망? 지나가는 거야. 안개와 같다는 거야. 안개와 같다는 거야. 다 소멸한다는 거야. 소멸을 뭐예요? 초계와 같이 불살라 없어질 거라는 거야. 초, 초계가 그 지푸라기를 초계라 그러거든. 초계. 예? 지푸라기와 같이 없어질 것이라는 거야. 그러면 이 지푸라기를 왜 없어지냐? 여기서 열매만 따면 없어져요. 열매. 그죠? 열매를 수확하잖아요. 농사꾼이 농사를 짓는 이유는 열매를 수확하는 것 때문에 수확하기 위해서 농사를 짓는 것이지 지푸라기를 수확하려고 농사를 짓는 건 아니야.
근데 왜 지푸라기에 걸려가지고 못 나오냐고. 제발 나오라고. 근데 나오라고 그러면요, 삐져버린다니까. 왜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네가 타박하고 지랄하냐. 아니라고. 벗어나야 돼. 하여튼 벗어나야 돼요. 뭘 걸려있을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저하고 우리 성도님들하고 이렇게 생각과 이런 이해하는 어떤 폭이나 지경이나 이런 것이 차이가 있다 그래도 그런 걸 가지고 뭐 저 양반은 저렇게 이해했고 나는 이렇게 이해했고 그것도요 가다보다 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 저 우리 저 자매 있잖아요. 같이 사는 자매 성도님 있잖아요. 엄청 틀려요. 이만큼 이만큼 다 틀려. 근데 뭐만 맞냐면 요거만 맞아요. 예언, 심판, 구원. 끝. 요거는 맞아. 요거는 맞으니까 별로 그렇게 어 알아서 생각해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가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갖다가 이 불신앙에 있는 이것을 갖다가 죄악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 이제 죄악이라고 이게 못을 박은 거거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 죄악에서 건져낼까, 건져낼까 이렇게 연구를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건져내는 과정. 이렇게 열매를 졌는데 이 포도는 이제 극상품 포도나무, 요거 진리죠. 요거 빛입니다. 빛. 들포도를 열렸다. 이거 행위입니다. 그죠? 아니, 행위 율법. 이게 다 똑같은 말이에요. 정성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정성 드릴 거 없어요. 정성 들이지 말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죠? 하나님 뭘 받는 분이 아니라고. 그러면 이사야서 일 장만 꾸준히 읽어보세요. 한 열 번만 읽어보세요. 하나님 아무것도 우리한테 재물을 요구하지 않아요. 한번, 한번 보실래요? 일 장, 일 장? 한 두 절만 읽어보죠. 자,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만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읽어볼게요. 헛된 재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헌금 가져오라는 거예요? 가져오지 말라는 거예요?
가지지 말라.
근데 왜 자꾸 헌금 내라고 해요? 봉투를 사십 개나 만들어 놓고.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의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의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악을 행해갖고 뭐 누구한테 흉악하게 해서 악을 행했다는 것이 아니고 지 정성을 가지고 하나님한테 도달하려고 탑을 이렇게 쌓는 게 이게 악이라는 거예요. 그죠? 탑을 쌓는 게 악이라는 거예요. 탑. 이해, 이해되셨죠?
네.
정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도달하려고 탑을 쌓는 게 바벨탑이라고. 오늘날. 그, 그걸 그 말하는 거야. 하지 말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때는 또 하라 그래놓고 어느 때는 또 하지 말라 그래. 어느 때는 하라 그러냐. 모세가 십계명을 줄 때는 열 가지를 다 지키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켜야 되는 것 줄 알고 막 했지. 그런데 지키는 게 아니고 그건 모형이고 비유라고. 그죠? 에? 열 가지를 하나로 이해하라는 거거든. 십계명이라는 게. 열 가지가 뭐냐? 그거 다 지키라는 거야. 너희는 못 지키니까 내 사랑을 깨달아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십이 하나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사랑만 남아있는 거거든.
네.
그죠?
네.
그렇게 이해를 해라는 거거든. 그리고 뭐 내가 뭐 나는 신앙을 지켜야 되니까 뭐 주일 성수를 지켜야 된다, 뭐를 지켜야 된다, 그런 기준이 있잖아요. 응? 나는 뭐 제사 지내는 데는 절대 안 간다, 주일날은 어디 빠지고 어디 가면은 큰일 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거기 좋아하면 그냥 가주는 거야. 지금 어디, 어디 저, 저 제가 이제 뭐 조문을 가거나 뭐 하면은 거기 이제 분위기상 있잖아요. 절을 하는 것이 조금 좋겠다 싶으면 가서 절을 해요. 제가 절을 하는데 그 사람이 절을 받아? 돌아가신 양반이? 안 받지. 산 사람 보라고. 어, 내가 이렇게 성의를 가지고 왔노라, 그거 보라고. 그럼 하나님은 그걸 그 대적하고 우상숭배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걸 했다 그래서 우상숭배가 되고 안 했다 그래서 우상숭배가 안 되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 예? 사람이 살아가면서 관계심을 유지하는데 좀 매끄럽게 하는 거야. 제사 지내면 같이 제사 지내고 먹고 싶으면 가서 먹으면 돼. 그거 다 신성한 음식이야. 그러니까 이제 그 저 베드로가 있잖아요. 베드로가 뭘 이렇게 몰래 몰래 이렇게 그 그 저 이방인들하고 이렇게 뭘 몰래 뭘 이렇게 꼴쳐놓고 먹어 먹었어. 그 베드로가 좀 식탐이 좀 있는 분이었던가 봐. 이렇게 먹고 있는데 바울이 그걸 본 거야. 그러니까 이제 바울한테 들키면은 너 왜 이방인들하고 그걸 먹고 그러냐, 좀 흉악하지 않냐 해서 좀 핀잔을 받을까 봐 안 먹은 척하고 입, 입을 닦고 이렇게 변명을 했거든. 그죠? 그 장면 있죠? 에? 근데 하나님이 내린 건 다 신성해요? 신성하지 않아요? 그걸 먹었다고 해서 그것이 악이 되고 먹지 않았다 그래서 선이 되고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세상의 것들을 가지고 자꾸 이러는 게 맞아 저러는 게 맞아, 이건 우상숭배고 이건 우상숭배가 아니라니까. 나타난 것은 다 우상숭배야. 내 자체가 우상이라고요.
네.
아유, 그걸 자꾸 교리적으로 그냥 전통적으로 의식으로 이것을 메어놓고 있으니까 이게 걸려 넘어지는 거야. 이건요, 제가 이제 약간 이백십팔 페이지인데 이게 목차만 읽어봐도 있잖아요. 뭐 목차, 목차. 그러니까 시작하는 어떤 그 저, 그 서술 멘트, 서술 멘트만 쭉 읽어봐도 이게 다 이해가 돼버려요. 그렇게 써놨어요. 근데 시작하면서부터 답을 먼저 공개해놓고 시작을 해요. 어, 공개를 해놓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심심하면 집에 가서 보셔도 되고 여기다 놓고 가도 아무 상관도 없어요. 그것도, 그것도 뭐 의무도 가질 필요도 없어요. 여기서 이게 저하고 이제 교제하면서 이해돼 버리면 그만이지. 뭐, 뭐 책을 들고 다닐 이유가 없잖아. 이걸 아주 귀한 책이니까 뭐, 아예 귀하지 않아. 이 깨닫는 게 귀한 거지. 깨닫고 내가 이해된 게 귀한 거지. 이 책이 귀하고 뭐 문자가 귀하고 하나도 귀하지 않아. 더 추가적으로 발행할 것도 없어. 이십 권 만들었는데 끝이야. 아주 그냥 속이 시원해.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이게? 예, 그러니까 이게 들포도가 뭐냐? 들포도만 내 정성을 가지고 도달을 하려는 어떤 인간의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는 게 이게 들포도거든. 극상품 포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라는 거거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모든 것을 다 설계하고 완성해 놓으셨다는 것을 깨달아 아는 것이 극상품 포도나무라고.
그죠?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사야서 육 장에서는 뭐냐? 이게 이제 도저히 안 되겠어. 어? 이게 이제 일 장에서 오 장까지 보니까 이게 도저히 깨우치지를 못하는 거야. 에? 그러면 여기에 가이드를 하나 세워야 될 것 같은 거야. 가이드. 에? 영적인 영적 지도자, 어? 영적 지도자를 하나 이렇게 세워야 될 필요가 있다. 해가지고 이게 출연을 시킨 게 이사야, 이사야. 에, 이사야 선지자다. 이해되시죠? 예. 그러면 이제 뭐 대선지자, 소선지자 뭐 있는데, 대선지자는 뭐 기록한 그 저 문장이 많은 것을 대선지자라고 그러고, 뭐 기록한 문장이 적은 것을 소선지자라고 그래. 그것도 뭐 나누는 것도 그저 신학적으로 나누는 거지. 대선지자면 어떻고 소선지자면 어떻고 아무 상관없어. 나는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베드로 전후서 있잖아요. 베드로 전후서 아주 짧게 써서 좋아. 예? 뭐 복잡하게 쓸 이유가 없어. 그죠? 음. 어, 그러니까 짧은데 깊어. 자, 저걸 이해하신 분이 더 깊어. 내가 볼 때. 이해하신 분이 훨씬 더 깊다니까. 짧은데 깊어. 자, 영적인 지도자. 이 영적인 지도자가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지금 읽어보셨죠? 읽어보신 내용 중에 한번 보세요. 육 절에서 칠 절에 한번 보세요. 이사야서 육 장.
네,
예.
때에 그 스랍 하나가 화조로 단에서 취한 바 핀 숯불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가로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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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핀 숯불을 <laughs> 입에다 대니까, 에? 죄가 사해졌다. 이렇게 나오죠?
악이 제하여지고
예, 악이 제하여졌다. 예, 악이 제하다. 자, 이게 굉장히 그 좀 재밌는 내용이에요. 자, 핀 숯불을, 숯불은 이게 불을 말하는 거죠? 입에다 댔다는 거죠? 지금까지 이 입으로 무슨 말을 했, 했을까요? 육신의 말을 한 거야. 예? 육신의 말을 했는데 이게 죄가 사해지고 악이 제하지다. 이거를 우리가 죄 사함이라 그래요. 맞죠? 이게 모든 사람이 죄 사함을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죄 사함을 보면 육의 관점에서, 육신의 관점에서 하던 말들이 이걸 그치라, 계속해라.
그치라.
이걸 그치라는 거야. 그치고 진리의 관점에, 죄 사함이 되면은 진리의 관점에서 말을 해야 돼요. 진리의 영으로 말을 해야 돼요. 맞아요? 네. 이걸 죄사함이라 그러는 거야. 죄사함이라는 게 무슨 문자 어느 구절 안 외워도 상관없다니까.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 하지 아니하고 뭐, 예? 자기의 피로 영원한 제사를 드려서 뭐 히브리서 구 장 뭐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에 나오는 그거 안 외워도 아무 상관없다고요.
뭐가 바뀌어야 되냐면은 내가 육신의 말을 하던 것을 영적인 진리로 내가 마음에서 이해가 되면은 죄사함이 이해가 돼버린 거야. 죄사함이 이루어져 버린 거야. 맞아요, 안 맞아요? 이걸 갖다가 핀 숯불에, 핀 숯불은 뭐야? 표현, 살아있는 거잖아. 말씀이 살아있어요, 죽어있어요? 살아있는, 살아있는 말씀을 갖다가 흰 핀, 핀 숯불이라 그러는 거야. 입을 갖다 입에다 갖다 댔어요. 누구 입에다가 댔냐? 이사야라는, 이사야, 이사야씨야, 이사야. 이름이 아주 멋있어, 이사야씨. 성은 이씨고 이름은 사야야. 이사야씨한테 입에다 갖다 이렇게 대버리니까 죄사함을 이렇게 받게 된 거예요. 맞죠?
네.
죄사함을 받으면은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죄사함을 받는 게 뭐냐면은 한번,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볼 필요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 에, 그리고 한 분인 또 다른 데 한번 찾아보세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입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예, 또, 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 뱀들아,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독사의 세계. 예, 거기까지만 해요. 에이. 자, 죄사함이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제가 이게 성경에 근거를 두고 이걸 풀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 자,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이사야서 일 장에서부터 오 장까지 올 때는 주의 마음을 아는 이가 있, 있다 없다. 주의 마음을 아는 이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주의 마음을 아는, 아는 사람을 하나 세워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겠다는 거든. 이게 성경을 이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렇게 보는 거든. 문자 말고. 이해되시죠? 네. 저하고 이제 계속 이렇게 함께 교제를 이렇게 하면은 문자 말고 이면의 속뜻, 그것이 이해가 돼야 이게 진리의 안식과 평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이사야가 처음에는 아직 죄사함을 받지 못한 상태에 거듭나지 않은 상태에 있었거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거듭나게 해놓고 거듭남을 뭐죠? 지금 오늘날 그래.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가지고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니까 주의 마음을 안다는 것은 뭐냐? 육적인 관점에서 영적인 관점으로 이게 이해가 돼버렸죠? 죄사함이 된 거죠. 그래야 이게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이렇게, 예, 설파, 그리스도의 마음이잖아. 이게 그리스도의 마음, 여기에 이렇게 제가 그리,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은 뭐예요? 그리스도의 마음은 영이잖아요. 영. 어, 진리잖아. 어? 진리. 이게 빛이잖아. 이것을 전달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이걸 전달하는 분이 많다, 많지 않다.
많지 않다.
제가 사십 년 동안 많이 겪었거든요. 어, 여기 지금 뭐 우리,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뭐 오십 년 겪은 분도 계시고 오십 군데도 더 겪은 분도 계시오. 예, 그런데 진짜 진리를 설파하는 일을 찾기가 쉽다, 어렵다? 없어요, 없어요. 아, 타이틀을 가지고 있잖아요. 자기 아성을 쌓고 탑을 쌓는데 일 등이에요, 일 등. 예? 예. 예, 누구라고는 얘기 못해요. 음. 하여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주의 마음을 가져서 주를 가르친다는 것은 이게 진리를 가르친다는 거야. 빛을 가르친다는 거든. 영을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는 거거든. 그럼 뭐요? 이걸 가르치지 않는 사람을 뭐라 그러냐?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그러는 거야. 이게 뱀은 뭐야? 뱀은. 뱀은 뭐가, 누가, 누가 뱀이에요? 예? 아니, 사탄이 뱀이지, 물론. 율법이 뱀이지. 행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도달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뱀이지. 맞죠? 이런 것만 계속 전해. 그럼 뱀들의 새끼이고 독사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사야서 육 장에 또 나오는 내용 중에 스랍이라는 게 있어요. 스랍. 육 장에서 칠 절에 에,
하나.
육 절에 있는 육 절. 그때에 그 스랍 중에 여기 스랍을 조금 여기다가 할까요? 그냥 스랍은 뭘 스랍이라 그래요? 에? 어, 스랍들이라니까 여기 천사입니다. 천사. 또 천사. 스랍 천사라 그러죠. 이게 이, 이 천사들이 불타오르는 천사입니다. 불타오르는. 불타오르는 천사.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불타오르다, 어? 불탄다, 불타는 것, 불, 불타오르는 것, 불타는 것, 불타는 것. 자, 그러면 이게 불타오르는 것, 불타는 건 이제 구약시대의 광야에서 뭐가 있었죠? 불기둥, 구름기둥 이렇게 있었죠. 그러면 요게 또 아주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혀가지고 물려 죽인 게 뭐냐면 뭐가 있었어요?
불뱀.
불뱀이 이렇게 있었죠. 그죠? 불뱀이 있었다. 이게, 이게 불뱀이 뭐냐면은 이게 율법이거든, 율법. 율법에 물려서 뭐에 도달해라? 사망에 이르르라는 거죠. 그죠? 사망. 그러니까 이 불뱀 율법 이것은 사망을 가져오는 거거든. 심판을 가져오는 거거든, 여기에. 그죠? 이사야서 육 장에 핵심적인 거. 성경 전체의 내용이 이 심판을 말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육체로 나타나는 건 있잖아요. 육체로 나타나는 건 결국은 물려 죽어야 된다, 물려 죽지 말아야 된다. 물려 죽으라는 거야, 여기에. 하나님이 이렇게 돼 있다니까, 설계가. 물려 죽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면 이걸 갖다가 어, 물려 죽는 거, 물려 죽는 거, 에, 불뱀, 물려 죽고 요거 율법에 걸려 넘어지고 죄가 성립되고 죄인을 이렇게 낙인 찍게 되나. 그래서 이 낙인 찍히고 나는데 이게 죄사함이 이루어져요. 그죠? 죄사함이 이루어지는 거야. 그리고 죄사함이 이루어지는 것은 반드시 수반되는 것이 뭐냐면 사망의 사망. 사망이 이루어진 상태야. 그러니까 내 육의 의식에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들이 사망에 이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그러니까 그것을 알고 전달하는 것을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저 혼자 유튜브는 못하죠. 유튜브가 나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귀하게 듣는 이들 분이 좀, 좀 꽤 계세요. 몇백 분 계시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거든. 혼자 유튜브를 할 수는 없잖아. 그죠? 또 이렇게 모여서 같이 교제를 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함께, 에, 어떤 그 수룹천사가 되어가지고 함께 이렇게 공유를 하니까 이게 좀 어딘가에 또 이렇게, 에, 주의 마음을 알아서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것을 뭐 우리가 무슨 혜택을 받고자 하는 내용이었거든. 유튜브 조회수가 많아가지고 뭐가 들어오고 나가고 뭐 그런 거 있다면서. 나는 이제 그런 거에 아주 영 점 일 퍼센트도 먼지만큼도 관심이 없으니까. 음, 뭐 조회수도 이렇게 뭐 얼마까지 있으면 좋겠다 해서 그 전에 우리 저 편집장이 어, 조, 조회수에 그 보시는 분이 백 명만 넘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이백 명이 넘었더라고. 네. 그러니까 뭐, 그 뭐 백 명이든 이십 명이든 두 명이든 아무 상관없어요, 사실은. 예, 그것이 무슨 뭐 성과고 실적이고 뭐 그런 건 아니거든. 성과의 실적은 뭐냐면은 어두운 데서 빛 가운데로 옮겨가는 것이 진정한 성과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 여기에 뭐냐면 요, 요 뱀들의 독사의 새끼들아, 여기까지만 하고 지금 끝내려고 요게 지금 마무리를 할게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 있잖아요. 하나님의 뜻, 뜻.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전하냐? 요 뱀들은 어떻게 전하냐면 왜곡돼서 전해요. 왜곡. 그죠? 왜곡시킨다는 거야. 이게 왜곡시킨다는 거야. 그러니까 왜곡시키지 않고 올바로 이렇게 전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왜곡시킨다는 것은 율법으로, 행위로 이걸 푸는 거야. 그죠? 신앙으로 강조해가지고 그 행실에 어떤 나타난 것을 가지고 기준을 삼고 신앙이 좋니 나쁘니 하나님을 잘 믿니 안 믿니 이런 기준을 삼는 것 자체가 전부 다 불살라져 없어지고 진리의 안식만이 우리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다. 그런 얘기죠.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